저는 바보가 되기 싫어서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는 게 너무 수치스러워서 모든 걸 다 잘해내야 한다는 생각에 게으른 완벽주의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과한 자기 비난과 자책 때문에 결국 아무것도 못하게 된 거죠. 하지만 오늘 나눌 이야기들을 깨닫고 실행력 하나는 정말 많이 성장했습니다. 흔히 just do it, 그냥 하라라고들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지만 그냥 하는 게 그냥 되었다면 애초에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하고 있었겠냐고요. 만약 저와 같은 분이 계시다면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냥 기세로 시작할 수 있는 부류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만한 용기와 그 용기의 근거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물론 모두에게 적용될 이야기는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저는 용기와 시작할 이유를 어디서 얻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공감이 되신 분이라면 좋은 참고가 될 듯합니다. 저는 진심으로 처음부터 뭐든지 다 갖추어진 상태로 모든 걸 통제하면서 시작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야말로 최선을 다해요. 그리고 제가 믿고 있는 하나님도 그걸 좋아하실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게 모든 걸 바치고 전심을 다하는 믿음이라고 생각했어요. 문제는 모든 걸 갖추고 통제한다는 건 영원히 도달할 수 없는 일인데 말이죠. 이 유튜브만 해도 시작하려고 할 때 그렇게 하나하나 따지고 계획했습니다. 그치만 그러다 보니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째 동영상 하나 업로드하는 걸 못하고 있더라고요. 세팅 하나 끝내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 전 단계에 무언가 하나가 마음에 걸려서 다시 갈아엎고 갈아엎고를 반복했어요. 그리고 이건 여태까지 제 삶에서 수도 없이 반복되던 현상입니다. 결국 에너지가 고갈되고 시작부터 가망이 없다라는 생각에 포기하는 게 그 현상 대부분의 엔딩이었죠. 그런 스스로를 자각한 것도 얼마 전이었어요. 드디어 뭔가 잘못되었다는 걸 깨닫게 된 거죠. 이제서야. 그리고 그걸 깨달은 순간 처음부터 완벽한 인간은 없다라는 생각에 전적으로 동의하게 되었기 때문에 성경 속 인물들의 시작에 대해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이 만약 진실이라면, 실제 존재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라면 하나같이 대단한 일들을 이룬 성경 속 인물들의 시작점에 그런 완벽하지 않은 인간들이 어떻게 대단한 일들을 이루었는지에 대한 해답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역시 그 예상이 맞았습니다. 성경 속 인물들의 시작은 처참하도록 부족한 사람 투성이었어요. 베드로는 초대교회를 일으킨 예수님의 첫 제자이지만 예수님에게 사탄이라고 혼돈하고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을 위한 집을 짓겠다는 자기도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는 말을 하기도 하고 심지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던 사람입니다. 요나는 하나님 얘기만 꺼내면 목숨이 위험해지는 니느웨에서 수많은 자들을 회개시킨 예언자이지만 그거 하기 싫다고 도망치다가 고래 뱃속까지 들어가게 되고 자기 넝쿨 뜯어먹은 벌레 한 마리 때문에 차라리 자기를 죽여라 하던 철부지였습니다. 이 외에도 예를 들 수 있는 성경의 인물들은 참 많아요. 아니 어쩌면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는 뭘 놓치고 있길래 시작도 못하는 악순환에 빠진 것이를 이 인물들과 비교해봤습니다. 이들은 저와 같이 부족했어요. 그렇지만 그 부족한 자신을 이끌어주실 하나님을 믿고 시작했습니다. 부족한 시작이지만 이끌어주실 하나님, 채워주실 하나님을 믿고 나아갔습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시켜 결국에는 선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걸 인정했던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은 그렇게 시작한 이들을 이끌어주셨고요.
슬슬 커피 사야 돼가지고.
예. 그 시작할 용기의 근거가 나를 향하거나 늘 부족할 수밖에 없는 주변의 상황을 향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할 때 시작할 수 있는 거구나를 깨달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를 믿고 그를 위한 일을 시작만 하면 이끌어주시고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걸 성경이 말하기 때문이죠. 인간은 완벽할 수 없습니다. 시작도 과정도 끝도 완벽할 수 없습니다. 저와 같은 게으른 완벽주의자라면 이 말에 철저히 공감하실 겁니다. 저희는 한 번도 저희 능력으로 이룬 일들의 완벽을 경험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시작은 미뤄지고 그 미뤄진 시작은 책임이라는 두려움을 낳습니다. 하지만 무게중심이 하나님을 향한다면, 너무나 부족한 시작도 투박한 시작도 끝내 완벽히 이루어주실 하나님을 향한다면 이야기는 백팔십 도 달라지겠죠. 책임이 책임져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에게 향합니다. 이것이 실제로 우리 삶에 나타난다면 우리가 짊어지고 있던 그 멍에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야말로 엄청나게 가벼운 멍에로 뒤바뀝니다. 그리고 성경이 진실이라면 하나님은 뺏어가시는 분이 아니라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버리시는 분이 아니라 이끄시는 분이며 저희의 재앙이 아니라 평안과 미래, 희망을 생각해 주시는 분입니다. 저는 여기에 걸기로 했습니다. 그게 뭐든 투박하고 작더라도 이끌어주실 하나님을 믿고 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는 만큼 시작하게 되었어요. 유튜브를 시작하고 저는 악기를 좀 다룰 줄 알기에 레슨을 시작하고 운동을 시작하고 말씀 공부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앞으로 제 삶에서 이루어져갈 채우심을 남길 예정입니다. 여러분 같이 갑시다. 같이 목격합시다. 그 수많은 증언들이 진실인지 삶에서 직관합시다. 엉망이어도 이끌어주실 하나님을 믿고 저희 시작합시다.
낙엽슬기. 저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엉성하더라도 그를 믿고 할 수 있는 것부터요. 여러분들은 어떤 시작을 하실지 괜찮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